차세대 지능형 교통정보 시스템 C-ITS. 과거 19세기부터 우리의 교통수단 중 하나인 자동차는 지금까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달리는 도로 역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래 교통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도로의 스마트한 변화, 바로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CITS입니다. CITS란 기존의 ITS의 경우 교통정보센터에서 정보를 수집하여 차량에 제공하는 한방향 통신과 달리 도로와 차량, 차량과 차량 간 상호통신이 가능하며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여 교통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시스템입니다. 그렇다면 차세대 CITS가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비교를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신속한 대응. 긴급 차량 알림 및 우선 신호 서비스입니다. 기존 ITS의 경우에는 긴급 상황 시 긴급 차량의 주행 상황을 전방 차량에 전달하기 어렵고 교통신호의 실시간 대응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차세대 CITS는 어떻게 다를까요? 긴급 차량의 주행 상황을 전방 차량에 전달하여 신속한 주행이 가능하며 컨트롤 타워에서 긴급 차량 우선 신호 서비스를 통해 이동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 도로, 스쿨존 및 옐로우버스 알림 서비스입니다. 기존 ITS의 경우에는 스쿨존 확인이 어렵고 옐로우버스의 운행 정보를 알 수 없어 교통안전 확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차세대 CITS는 어떻게 다를까요? 운전자에게 스쿨존 진입을 미리 경고하고 규정속도 운행을 유도하며 옐로우버스의 접근, 정차 및 승하차 정보 등 운행 정보 제공을 통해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마트한 알림, 보행자 알림 서비스입니다. 기존 ITS의 경우에는 사각지대의 보행자 인식이 쉽지 않아 돌발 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차세대 CITS는 어떻게 다를까요? 사각지대의 보행자 위치 정보를 운전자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보행자와 차량 간 충돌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우리의 일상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차세대 CITS. CITS가 상용화되면 교통사고 감소 및 사회적 비용 절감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 우리가 기다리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CITS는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점 알고 있나요? 시시각각 변하는 교통 상황 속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실시간 정보 교환이 가능한 CITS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도로의 질서와 안전에 꼭 필요한 시스템, 차세대 C-ITS. 더 나은 차세대 교통 서비스, 광주광역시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